사사기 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백 명이 이경초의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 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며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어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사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미디안의 두 파수꾼의 꿈대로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그 말대로 그대로 되고요. 그래서 그날 밤에 삼백 명의 군사들이 세 대로 나누어서 백 명씩 짝을 지었고 항아리를 준비하고 그 속에다가 횃불을 감추고 있다가 큰 소리를 외칩니다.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이 전쟁은 누구를 위한 전쟁이요? 주님을 위한 전쟁이고 누가 간섭하셨어요? 주님께서 간섭하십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사람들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꼭두각시 인형 그 하는 거 보셨잖아요. 위에서 사, 사람이 이렇게 손가락 움직이면 꼭두각시가 움직이듯이 꼭두각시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 같죠? 다 위에서 이렇게 조절하는 거예요. 손가락으로. 하나님께서 인생사를 예, 볼 때, 우리 인생을 볼 때 우리가 마음대로 하는 거 같죠? 하나님께서 다 주관하시는 거예요. 시스라가 말이죠. 똑똑히 가지고 기손강에 철병거 구백 대를 다 모아놨는데 그게 누가 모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곳에 다 모아놓은 거예요. 그게. 자기네 생각할 때 자기 의지대로 야, 전략상 여기 들어가서 완전히 끝장낼 것이다 라고 그 강에 다 모였는데 아니 멀쩡한 대낮에 그냥, 예? 구름도 한 점 없는 그 저기, 예? 날씨에 갑자기 구름이 몰려와서 물을 다 토해낼 줄 누가 알았어요?
하나님께서 싹 보여 자기는 간 거예요. 생각하고 똑똑하니까. 제가 했죠. 전쟁의 전략가라고 시스라는. 미디안 백성도 똑같아요. 예? 요단강을 넘어와서 다 진을 치고 이제 끝장냈다 이거. 이스라엘 사람들, 어? 여룹바알, 기드온이 바알을 다 깨버려? 우리 말을 안 듣겠구먼. 이게 와서 한번 손 좀, 손버릇 좀 고쳐줘야겠다, 줘야 되겠다 했는데 웬걸 이게 도대체가 삼백 명 용사한테 다 패배할 줄 누가 알았어요? 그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십일 절 보세요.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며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삼백 명이 나팔을 불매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쭉 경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어요. 계속 그냥 몰려가지고 산속에 들어가고 굴 속에 들어가고, 예? 바위 틈에서 살던 사람들이 갑자기 용기가 내가지고 그냥 한꺼번에 다 무너지니까 같이 와서 합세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전쟁은요, 칼을 쓴 전쟁이 아니에요. 육탄전이 아니에요. 육신의 전쟁이 아닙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에 있는 말씀과 같이 우리의 지금 영적 전쟁도요, 칼을 앞세운 전쟁이 아니에요. 지금 사는 것이 전쟁이거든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래요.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것은 뭐 하는 시간이에요? 무장하는 시간이에요.
아멘.
우리 지체는 무슨 지체예요? 의의 지체예요. 의의 병기예요. 기드온의 삼백 용사들은요, 구속사를 이루기 위해서 구원 역사를 이루는 과정 속에서 쓰임받은 어떤 지체들이에요? 의의 지체들이고 의의 무기들입니다.
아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요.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는 것이 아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에 써 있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되지 아니하고 이 험악한 세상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겠는가? 날마다 말씀을 들으면서요, 야, 내가 왜 싸워야 되는지, 왜 이 전쟁터에서 앞에서 맨 앞에서 기도의 전선에서 내가 헌신해야 되는지 기드온은 알아요. 성령 충만하니까. 우리가 믿음 충만하고 말씀 충만하고 예수 충만하면 왜 기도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알 뿐만 아니라 당연히 기도하는 것이 예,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딱 점령시켜버립니다. 막 도망하죠. 그래서 요단강을 딱 이렇게 점령하게 만들어요. 이십사 절 보세요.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그렇게 해서 점령했죠. 왜 수로를 점령했을까요? 요단강에서 건너온 거예요, 지금. 요단강을 건너온 거예요, 지금. 죽여버리겠다고 다 이스라엘 백성을 다 전멸시키겠다고 지금 넘어온 거예요, 지금. 악의 세력들이. 이제 이제는 다 깨졌으니까 넘어갈 거 아니에요. 도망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로를 점령해. 수로를 점령했다 해서 물고기 잡으려고 점령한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 다 아주 완전 처단시켜버리려고. 그래서 누구를 사로잡아요? 이십오 절에 보니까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그래서 머리를 완전히 깨버렸어요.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 했죠? 예수님이 그렇게 승리한 것처럼 기드온이 예수님을 의지하니까 원수의 머리를 깨버리는 승리를 가지고 왔더라 이거예요. 이 믿음의 승리입니다. 오렙이라고 하는 것은요, 갈가마귀, 스엡이라고 하는 것은 이리와 늑대란 얘기예요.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이게 벌써 표현이 우리가 오렙과 스엡 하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죠. 그 뜻을 생각해 보면 오렙은 뭐라고요? 갈가마귀, 가마귀, 까마귀. 스엡은 뭐예요? 이리와 늑대, 늑대. 기분 나쁘지 않아요, 벌써? 이 악한 세력들을 누가? 기드온이. 누구를 의지해서요? 우리 주님을 의지해서 승리하였더라. 이 전공이, 이 전쟁이 너무나 기념비적인 사건이었기 때문에 히브리서 십일 장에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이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그러니까 이 전쟁은 믿음의, 믿음의 전쟁이었어요. 믿음의 전쟁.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했다. 의를 행하기도 했다. 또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삼백 명이 어떻게 메뚜기 떼와 같이 모여있는, 예? 낙타만 해도 약타만 해도 그냥 모래, 모래처럼 크게 모여있는 백성들을 향해서 어떻게 돌진하겠냐고요. 무기도 안 들었어. 횃불하고 항아리밖에 들은 게 없어요. 전쟁터 나가는데 무슨 항아리 들고 나가요. 횃불을 들고 나가요. 그리고 뭘 가지고 나갔어요? 나팔을 가지고 나갔어요. 나팔을 불며 전쟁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전쟁이에요? 복음의 전쟁이에요. 복음의 나팔을 불면서 전쟁한 거예요.
그래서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사 절 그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쳤다라고 하는 내용이 지금 사사기 칠 장에 있는 내용이에요. 칠 장 팔 장에 있는 내용. 사무엘도요, 아각 왕의 머리를 베어버립니다. 깨버립니다. 몸을 다 찢어버려요. 다윗도 똑같아요. 네? 골리앗의 머리를 잘라버립니다. 이 전쟁이요, 아주 잔인합니다. 아니 거기서 밀, 밀리면 끝나는데? 아이 목사님 이렇게 잔인한 전쟁이 많아요? 아이고, 쥐가 고양이 걱정해요? 쥐가 고양이 걱정해 주냐고요. 이 전쟁은요, 져서는 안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전멸됐다. 육신으로 오시는 예수님의 언약의 말씀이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간섭하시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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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께서. 그래서 이 전쟁을 통해서 구속, 구원 역사의 대적자들을 향한 경고하는 전쟁이었어요. 앞으로 너희들 이스라엘 건드리면 끝이 이렇게 될 줄 알아, 이거죠. <laughs> 너희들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온 인류에게 구원의 문을 여실 예수님이 오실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했다가는 너희들도 누구처럼요? 오렙과 스엡과 같이 끝장날 줄 알아 라고 하는 전쟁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을 못 건드립니다. 그래서 시편 팔십삼 장에 보면 한번 시편 팔십삼 장 펴보세요. 시편 팔십삼 장. 우리끼리 뭐 오붓하게 성경 파시죠. 시편 팔십삼 장 보세요. 이 오렙과 스엡에 대한 전쟁을 계속 언급하신다니까요.
팔십삼 절에
팔십삼 장 십일 절 보세요.
십육 절에.
십일 절. 그들의 기인들이 오렙과 스엡 같게 하시며 그들의 모든 고관들은 세바와 살문나와 같게 하소서. 세바와 살문나는 왕이요, 미디안의. 오렙과 스엡은 어떤 사람이에요? 장관이에요. 이게 방백이라고 써있죠. 장군이에요. 장군. 두목이고 장군이에요. 그렇게 하고 구 절 보세요. 주는 미디안에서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너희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면 끝날 줄 알아 라고 지금 다윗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주의 원수들이 하나님이여 주의 원수들이 머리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팔십삼 장 삼 절 보니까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게 하여 간계를 꾀하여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그래요. 주께서 숨기신 자가 누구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 길목에 있는 백성들의 지금 암몬과, 예? 또 아말렉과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하면서 그렇게 기도해 놓으니까요, 나중에 실질적으로 다윗 이후에 어떤 전쟁에서 승리하느냐, 어제 말씀드렸죠. 여호사밧이 하나님 앞에서 한 것은 찬양밖에 없어. 그 전쟁에서 모압과 암몬 자손들이 치고 올라옵니다. 치고 올라오니까 도저히 어떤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나를 향해서 이 대적들이 올라온 것이다. 걱정하지 마. 그러니까 똑같아요. 지금 미디안 전쟁에서 서로가 치고받고 싸워서 전멸되는 것처럼, 예? 암몬과 모압 자손들이 치러 올라와서 서로가 치고, 치고 막 받고 싸워요. 나중에 그들이 놓고 가면 전략물자 있죠? 전략물자를 챙기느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행복했어요. 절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간섭하시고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신앙생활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사야도 똑같아요. 이사야도 어제 봤죠? 이사야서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예? 이십칠 절 쭉 보면 이십육 절에 써있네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채찍을 들어 그들을 치되 오렙 바위에서 미디안을 쳐 죽이신 것 같이 하실 것이며 막대기를 드시되 바다를 향하여 애굽에서 하신 것 같이 하실 것이라. 그러니까 애굽에서 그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 출애굽할 때 홍해에서 다 죽임당했죠. 구원 역사의 원수들이 너희들 한번 봐봐. 홍해에서 육백 대 철진거가 다 죽었지. 또 뭐예요? 저 미디안 전쟁에서 오렙과 스엡이 완전히 다 전멸됐지. 시스라 전투에서 다 시스라가 어디에요? 관자놀이 야엘에 의해서 박혀가 죽었죠. 그것을 기록해 놓으면서 뭐 하는 거예요? 경고하는 거예요. 한번 덤벼봐. 덤벼봐. 골리앗 등치 크다고 다윗 앞에 덤겼다가 다윗 앞에 목이 잘렸죠. 누구의 승리를 미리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과 사탄의 전쟁에서 예수님께서 승리하실 것을 미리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의지하면요, 승리할 줄로 믿으시면서 신앙생활에 확실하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